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이번에 또 차 한 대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보통 여름에 많이 쓰이는 냉동 탑차입니다. 3.5톤 냉동 탑차고요. 요거는 보시다시피 이스즈엘프 일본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파레트가 8장 들어가는 광폭 폭이 2300 나옵니다. 그리고 냉동기가 2개, 그리고 조르다도 깔려있어서 파레트 운반하기 쉽다. 거기에 조르다 스키까지 있습니다. 당연히 냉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판넬은 두껍게 되어 있고요. 바닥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르다 깔려있고, 저쪽에 보시면 조르다 스키 1개, 2개 해서 파레트 2 곱하기 4로 8장 깔고 이트랙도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동기가 1개, 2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르다 스키를 해가지고 파레트 차 충분히 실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짝은 졸속 반망이 이렇게 양문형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레트 실으실 때 뒤에 쭉쭉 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트랙도 되어 있고 큰 특이사항 없어 보이고, 18년 10월 등록에 17만 킬로, 그리고 올뉴마이티로 기준으로 했을 때 동일 연식에 올뉴마이티 170마력 현대 기준, 그리고 이스즈엘프는 190 마력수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오토미션. 지금 뭐 세차만 하고 왔는데도 깨끗합니다. 프레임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도 이런 상태고요. 안에 뭐가 있냐 보면, 예, 거리 측정기 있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에 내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즈엘프는 특징은 오토미션이기 때문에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요. 최근에 출고한 것도 3.5톤 광폭 인바디기였죠. 그래서 혹시 3.5톤 냉동탑차, 이제 보통 겨울 봄에 이제 냉탑을 많이 구매하셔서 여름에 사업에 투입되시는데, 그 전에 매물 많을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투냉에 파레트 8개 들어가는 오토미션의 광폭 냉동탑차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